일정한 힘이 작용한다 그랬고 여기서 브이티 그래프를 알려줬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영 초부터 이 티 동안에는 가속도가 이 티분의 V야. 그치?
아, 네.
이 티분의 V고 그 다음에는 T분의 마이너스 이 브이야.
네.
그치? 그러니까 가속도가 일 대 사지. 일 대 사. 어?
아, 맞네요.
기울기가 일 대 사. 기울기가 일 대 사여서 처음에는 가속도가 플러스 A였다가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에이다 이렇게 쓰면 돼.
음.
그러면 R자 힘도 여기는 플러스 F라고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사 에프라고 해야지. 사 에프니까 니은 보기는 틀렸어. 그 다음에 구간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 여기 그래프 밑넓이가 large L이라고 했거든. 그럼 이 large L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이게 V 곱하기 T가 large L이야. 일단 어? 요 그래프 밑넓이가 large L이어야 되잖아.
아, 네.
그럼 V 곱하기 T가 large L이야. 그치? 음. 그 다음에 여기 또 이 A 구간에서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평균 속도가 일 점 오 브이잖아.
음. 아, 네.
이 구간에서는 일 점 오 브이인 거고 시간은 이 티잖아. 그치? 그러면은 이 A 구간에서는 일 점 오 브이 곱하기 이 티니까 이게 삼 엘이 돼. 구간 길이는 삼 엘이야. 그럼 평균 속도를 구하라고 했는데 영 초부터 삼 초까지면 시간은 삼 티고 또 이동거리는 삼 엘 더하기 엘이니까 사 엘이잖아. 그치? 어, 그러면 요 값이 삼 티분의 사 엘, 사 엘이면 사 브이티잖아. 그러면은 이게 삼분의 사 브이인 게 맞지. 그래서 디귿 보기는 맞다라고 해서 사 번이라고 하면 돼.
사 번.
그 다음에 이 번인데 이 문제는 어, 이제 마지막 상황부터 해석을 하는 게 좋은데 이 문제에서 large 에프 원이라는 힘은 일 초까지만 작용을 했다 그랬고 또 일 초부터 삼 초까지는 그 다음에는 에프 투라는 힘이 작용을 했대. 그러면은 이 large F라는 힘은 어, 에프 원이라는 힘은 이 더하기 M 곱하기 십이랑 똑같은 거야.
에프 원 아니에요, large F.
일단 에프 원이라는 힘은 십 곱하기 이 더하기 M이랑 똑같다.
아, 네.
음. 근데 이런 식은 어차피 써봤자 M도 미지수고 에프 원도 미지수니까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래서 이거부터 하는 게 아니고 좀 마지막 상황부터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에서 이 초 때 실이 끊어졌다고 했는데 이 이 초 때부터 먼저 하는 거야. 이 초 이후부터. 이 초 때 실이 끊어졌는데 여기서 가속도가 오여야 되잖아.
네.
근데 지금 여기서 이 초 때, 이 초 때 가속도 방향이 바뀌어.
아, 그쵸.
가속도 방향이 변한다. 그러면은 이 초 이후에는 어, 가속도 방향이 위쪽일 수밖에 없어. 이게 에프 투라는 힘이 작용을 하는 거고 이제는 실이 끊어졌으니까 A만 가는, 가는 상황인데 A가 중력이 이십 뉴턴이잖아. 중력이 이십 뉴턴. 근데 가속도가 위쪽으로 오여야 되지. 그러면 다시 이제 역순으로 돌아가서 일 초부터 이 초 사이를 다시 적어보면은 어, 여기 이 킬로그램 이거를 한 덩어리로 먼저 보자. 그러면은 질량은 이 더하기 m이잖아, 그치? 그리고 이제 여기 에프투가 이렇게 작용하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 첫 번째 상황에서 에프투부터 먼저 구해볼게. R자 힘은 엠에이단데 질량이 이고 가속도가 오잖아, 그치? 그럼 에프투가 삼십이라고 일단 구할 수가 있어. 에프투가 삼십이다. 에프투 삼십을 먼저 구했고 이제부터는 삼십이라고 쓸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력을 표시를 할 건데 여기서는 또 가속도가, 그러니까 가속도 위쪽을 플러스라고 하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고 일 초부터 이 초 상황에서는 가속도가 아래 방향이어야겠지. 음. 아래 방향으로 가속도가 사여야 돼. 그치? 가속도가 마이너스 사잖아. 그치?
이거 여기서 이렇게 뺐기 때문에.
기울기로. 음, 음, 여기서 기울기로 보면 일분의 사잖아. 그래서 중력이, 중력이 십 곱하기 이 더하기 m이고 여기서 또 운동 방정식을 쓰면 R자 힘은, R자 힘은 큰 것 빼기 작은 거 하면 되지. 음. 그 다음에 전체 질량은 이 더하기 m이고 가속도는 사야. 그치? 음. 그러면은 이 더하기 m이 오가 돼.
음, 네.
넘겨서 정리하면 육, 오, 삼십 해서 그럼 m이 삼 킬로그램이야.
그럼 M이 삼. 네.
m이 삼 킬로그램. 얘가 삼 킬로그램이면 돼. 그치? 그러면 처음에 에프원은 오십이면 되겠지. 처음에 정, 처음에 등속이니까.
아, 네.
이 상황에서 에프원이 그 등속이니까 이렇게 되면 돼. 그래서 오 대 삼이지 답이. 그래서 이럴 때는 그 뒷상황부터 해석을 해서 풀면 돼. 그 다음에 이거는 저울 문제인데, 저울 문제는 먼저 수직항력에 대해서 알아야 돼. 그래서 예전에 수직항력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했었는데, 수직항력은 이 바닥이 물체를 떠받친 힘을 수직항력이라 그래. 그래서 이걸 노멀의 앞글자를 따서 N으로 적는다라고 했는데, 이거 네이버 영어 사전이거든. 네이버 영어 사전에 보면은 이 세 번째 뜻에 노멀의 뜻에 수직에 이런, 이런 뜻이 있지. 음, 그래서 수직항력이란 접촉한 면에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이다라고 해. 수직항력은 바닥이 물체를 떠받친 힘이고 물체가 면을 누르는 힘과 반작용 관계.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빗면에 물체가 놓여 있어도 이 빗면에 대해서 면의 수직으로 작용하는 수직항력이 있어. 수직항력 N으로 표시한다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 이것도 물리투 책인데 이렇게 면에 수직으로 보라색 화살표 보면 면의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이 있다. 음. 근데 저울은 수직항력을 측정하는 거야, 일단. 그래서 만약에 일 킬로그램짜리 물체가 이렇게 놓여 있다면 이때는 중력이 십 뉴턴이라면 수직항력 십 뉴턴이지. 근데 두 번째 상황에서 누가 십 뉴턴, 오 뉴턴으로 눌러주면은 이때 수직항력은 십오가 돼. 십오가 돼, 이때는.
아, 네.
응?
그 다음에 누가 이렇게 위로 이 파란색 힘 오 뉴턴으로 떠받쳐 주면은 그때는 또 수직항력이 또 오 뉴턴이 되는 거야.
그럼 수직항력이 줄어드는 거겠네요, 이게.
이때는 줄어드는 거지. 그래서 수직항력은 항상 뭐 중력이랑 크기 같다 이렇게 외우면 안 되고 힘 표시를 해보고 힘평형식 혹은 운동방정식으로 하는 거야. 근데 이 문제에서 저울이 나왔는데 저울은 수직항력을 측정하는 도구라는 걸 알아야 돼. 저울은 수직항력을 측정하는 도구이다. 그렇지? 그래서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있는데 지금 영 초부터 이 초인 상황부터 한번 적어볼게. 영 초부터 이 초인 상황에서 이 사람이 오십 킬로그램인데 이 사람의 중력이 오백 뉴턴이잖아. 그치? 근데 이때 수직항력이 육백 뉴턴이래. 그치? 그리고 이 초부터 사 초, 사 초부터 육 초도 그려볼게. 이 초부터 사 초, 사 초부터 육 초. 얘가 오 킬로그램짜리인데 중력이 계속 오십 뉴턴이야. 그치? 근데 이때 또 수직항, 응?
오, 백, 오백 뉴턴 아니에요? 오십, 오십 뉴턴이 아니라 오백 뉴턴.
어, 어, 오백 뉴턴, 오백 뉴턴이야. 오백 뉴턴인데 이 초부터 사 초 동안에는 수직항력이 또 오백 뉴턴이라고 했거든, 여기서. 음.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사백 뉴턴이래. 음. 그치? 그럼 알짜 힘이, 알짜 힘이 첫 번째는 위쪽으로 백 뉴턴이잖아, 알짜가. 음. 그럼 두 번째는 알짜 힘이 영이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알짜 힘이 아래로 백 뉴턴인 상황이야. 그치? 얘가 질량이 오십 킬로그램이니까 가속도가 위쪽으로 이지. 여기선 가속도가 영이지. 여기서 가속도가 마이너스 이지. 이렇게 돼. 그래서 이걸 다시 이제 브이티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 이게 처음에 정지해 있었다 했거든. 정지. 처음에 정지.
정지하면 영 맞죠, 선생님?
처음에, 어, 처음에 정지했으니까 속력이 영인 건데 브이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이 초, 사 초, 육 초. 처음에는 가속도가 이니까 여기 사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면 돼. 사. 이렇게 그리면 돼. 그렇지? 육 초일 때 가장 빠르다? 아니지. 속도는 이 초부터 사 초까지가 빠른 거지. 가속도 크기는 같은 게 맞지. 가속도 크기는 이잖아.
아, 절대값이니까.
절대값이니까. 그 다음에 일 초일 때 저울이 떠받친 힘, 이게 수직항력이 그냥 저울에 측정한 힘이야. 그래서 일 초일 때 육백 뉴턴이야. 육백 뉴턴.
선생님이 그 수직항력은 이거 밑에 있는 이거 이거랑 합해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음.
또 맞?
아니, 합하는 게 아니고, 합하는 이때 수직항력 합하는 게 아니잖아. 여기서 어?
빼야 되는 건가? 이만큼을 빼는 거 아니에요? 수직항력이? 이 오 뉴턴이 나왔으니까 중력에서 떠받치는 힘.
어? 그러니까 오 뉴턴인 거잖아.
아,
그치? 근데 아까 이 문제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이, 이 문제도 아니 그러니까 이 문제가 그냥 육백이 수직항력이란 거라고.
어, 그래요? 오백을 빼야 되는 게
오백을 빼는 건 알짜, 알짜 힘이 그런 거지. 알짜 힘.
아, 네.
어? 요 상황에서 알짜 힘이 영이잖아?
영이라고 할지 이미?
이 상태로 정지해 있으면 알짜 힘이 영인 거야.
아,
알짜 힘이 영인 거고 수직항력은 오 뉴턴이야. 어? 이게, 이게 수직항력이 영이 아니잖아?
네.
알짜 힘이 영인 거고 수직항력 오인 거라고.
아,
이거는 수직항력이 십오라고 그냥. 음. 알짜 힘이 영인 거야. 이거 다 더하는 건 알짜 힘이야.
아, 네.
요거 다 더하는 건 알짜 힘이라고.
네.
응? 여기서 이 알짜 힘이 백인 거지.
네.
수직항력이 백이라고 하면 안 되지.
아, 네.
지금 여기서 물어본 건 저울이 떠받친 힘이니까 수직항력을 물어본 거라고. 그럼 육백인 거야. 이 번. 그 다음에 이 문제에서 그 B의 가속도는 가와 나에서 같다 그랬거든. 실이 끊어진 유형인데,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가는 가속도 방향이 요 방향이야. 그치? 그 다음에 끊어지면은 가속도 방향이 또 요쪽 방향이란 말이야. 비 씨는. 어. 그리고 뭐 이제 A는 구해야 돼. 음. 그런 상황인데, 그럼 실이 끊어진 다음부터 보는 거야. 그래서 이 나 상황에서 볼게. 나 상황에서 이 빗면 방향 힘을 표시할 거야. 어, B가 이 빗면 방향으로 받는 힘을 F라고 해보자. 그럼 C는 이에프겠지, 그치? 이에프. 그럼 여기서, 여기서 삼 에프는 삼 엠 곱하기 가속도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음.
그치? 그래서 여기서 small f는 엠에이로 놓은 거야. 음. 맞지? 다시 이제 가상황으로 가서 이제 거꾸로 가는 건데, 여기서 이 B가 빗면 방향으로 받는 힘이 small f라 했잖아. 음. 근데 C도, C는 이에프잖아.
음.
근데 가에서 전체 가속도가 A니까 전체 질량이 육 엠이고 전체 가속도가 A니까 전체 알짜 힘이 육 에프가 돼야 돼. 맞지?
아, 네.
어, 그러면 여기 빗면 방향 성분 힘이 구 에프가 돼야 돼.
이거 두 개를 빼야 되겠.
어, 그치. 여기서 여기 뺀 게 알짜 힘이 육 에프가 돼야 되니까 음. 여기가 구 에프가 돼야 돼. 음. 그치? 그러면 이게 실이 끊어지면 여기 빗면 방향 힘 구 에프가 전체 알짜 힘인 거잖아.
네.
그럼 얘가 삼 에이가 되지, 그치?
아, 네.
A는. 그래서 기역번이 일단 맞아.
아, 네.
음, 기역번이 맞고, 그 다음에 이 문제에서 또 P가 끊어진 후 속력이 V로 되는 순간이라고 했는데, 이게 V인 순간 실이 끊어진다고 했고, 그러면 이 상황을 그래프로 좀 그려볼 거야.
음.
브이티 그래프를.
이게 처음에는 에이비가 같이 가속도 A로 가고 있었고 실이 끊어진 다음에 근데 절대값은 똑같고 방향은 반대인 상황으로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그래서 요 끊어질 때의 속력을 V라고 한다면 이 두 번째 속력을 또 마이너스 V다라고 했어. 그치? 근데 이때 가속도가 A고 마이너스 A다라고 했지. 그치?
네.
어, 이거는 지금 비씨 그래프를 그린 거야. 비씨 그래프. 근데 여기서 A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음. A는 이제 가속도가 삼 에이가 돼야 되잖아. 그래서 A를 여기를 티초라고 하면은 T분의 V로 설정을 했는데 그럼 삼 에이면 이게 T분의 삼 브이가 돼야 되지, 그치?
아,
응? 요게 T초 동안에 V가 바뀐 걸 A로 설정을 했으니까 삼 에이면 T초 동안에 삼 브이가 변해야 된다고. 그치? 그러면 이 T초 동안에는 이 T초 동안에는 육 브이가 변해야 되지. 그래서 여기를 칠 브이가 되는 상황으로 해야 돼. 음, 보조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치? 보조선 이제 없애보자.
되게 복잡하네요.
어?
복잡하네요, 그게.
그림이 복잡해? 음. 여기가 삼 에이가 돼야 되잖아. 중요한 게 가속도가 세 배면 같은 시간일 때 음.
음.
속도 변화량이 세 배가 된다로 푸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지금 비씨가, 비씨가 이 브이가 변했잖아.
음.
그러면은 A는 육 브이가 변해야 돼. 근데 얘가 처음에 V였으니까 이게 칠 브이가 돼. 그래서 여기 칠 브이인 거야. 알지? 그 다음에 가에서 실이 작용하는 힘인데 여기서 가속도가 A이기 때문에 여기서 R자 힘이, R자 힘이 A의 R자 힘이 삼 에프가 돼야 되잖아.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 장력이 육 에프가 돼. 그지? 그래야지 R자 힘이 삼 에프잖아.
네.
그 다음에 여기서 같은 실이면 장력이 똑같다고 했으니까 육 에프지.
육 에프,
육 에프. 근데 여기서 또 R자 힘이 윗, 윗방향으로 F가 돼야 되잖아.
오 에프,
윗방향으로 F가 돼야 되면 여기가 사 에프가 돼야지.
육 에프, 오 에프 아니에요?
응?
윗방향으로 F가 되려면 오 에프 아니에요?
아니, 여기 육이랑 얘도 같이 좀 R자 힘에 포함을 시켜서 계산을 해줘야 돼.
아, 네.
이래야지 오 에프를 빼는 거잖아.
네.
그 다음에 여기서 C에서 하더라도 C에서 얘가 사 에프면은 여기서 R자 힘이 윗벽 방향으로 이 에프니까 여기서도 맞잖아. 그지?
네.
어? 그러니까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이 P실이, P실이 육 에프고 Q실이 사 에프야.
네. 네.
그럼 일 점 오 배인 게 맞지?
네.
그래서 삼 번으로 풀면 돼.